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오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범어천자문 예순아홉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맛아자비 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데바나가리 문자로 ज्येष्टतृपि 이렇게 또 알파벳 표기로 ज्येष्टतृपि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자로는 좀 표기가 좀 독특합니다. 그래서 여기 니가 이제 여기 제이의 음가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슬타가 여기에 있는 이 음가, 이 스타가 되겠고요. 이 이합이라는 뜻입니다. 글자 두 개로 하나의 글자를 쓰라는 뜻이 되겠고요. 또 실담자를 써보면 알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달라비가 이렇게 트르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교해서 보면서 한자의 그 음을 이제 실담자로 맞춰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는 이 제스타 트로피를 또 이 실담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와 예가 결합이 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먼저 자를 써주시고 아래쪽에 야를 써주면서 단음의 예를 위쪽에서 살짝 써주면은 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S자 밑에 점이 있는 샤와 또 T자 밑에 점이 있는 타가 결합이 되는 겁니다. 상당히 좀 자주 나오는 글자니까 쓰다 보면 또 금방 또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달팽이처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타자를 결합을 해주시면은 글자가 오묘하게 결합이 됩니다. 그리고 자, 기본에 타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별마다의 르를 써주시면은 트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의 파를 써주시면서 단음의 이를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게 되면은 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스타 트르피가 써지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동국정운에서 마다자비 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백의 이 거성의 일 권의 구 페이지와 또 바의 거성의 육 권의 이십일 페이지, 또 마의 거성의 육 권의 이십일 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뭐 전부가, 세 개 전부가 다 거성이라는 게 좀 특징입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전서의 채로 보면은 이렇게 글자가 쓰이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이 금문의 채로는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그리고 이 몽고 자원에서 보면은 따로 이렇게 이제 이 글자가 위에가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써집니다. 그래서 이 바의 글자가 이렇게 써지는 것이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이 이의 글자가, Y의 글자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 결합이 돼서 바이가 되는 것이고요. 이 실제 이제 발음은 이렇게 이제 파이에 가깝게, 파이에 가깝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따로 우는 써져 있지 않고 이렇게 그냥 입성으로만 써져 있는 게 좀 특징입니다. 그래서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거란 대자에서 보면은 이렇게 백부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란 대자의 글자가 이렇게 써집니다. 그래서 이 처음에 글자의 발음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의 글자의 여기 글자의 발음은 이제 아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백부라는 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거란 소자로 보게 되면은 이제 글자가 이렇게 두 글자로 써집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글자는 이렇게 이제 어부, 두 번째 글자는 이렇게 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표에서 보면 이제 삼백십일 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여진 문자를 보면은 화이어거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 마다자비 백이 이렇게 이제 글자가 써져 있고, 이 발음은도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이 발음이 이제 바이라는 걸 학자들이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천구십팔 번에가 이 또 찾을 수가 있습니다. 문자, 문자표를 보면 천구십팔 번에 있다는 뜻입니다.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으로 여서의 글자로 보면은 이제 이렇게 글자가 쓰이겠습니다. 그리고 이 푸어에 가까운 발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문자표에서 보면 이제 백이십이 번에가 있습니다.
서하문자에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글자가 써집니다. 그리고 이 발음이 이제 포가 되는 것이고요. 문자표에 보면 이제 삼천사백사십삼 번에 있는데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부, 수, 백, 이, 구, 옹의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